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의 카니입니다. 오늘은 에스디에 대한 팁을 짧게 준비해 보았어요. 우선 에스디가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한 설명 시간! 평소에 에스디라는 단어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에스디는 Super Deformation의 약자로 캐릭터를 이, 삼 등신으로 만든 형태를 말합니다. 왼쪽에 그려진 캐릭터와 오른쪽의 캐릭터를 보면 왼쪽에는 실제 사람에 가까운 비율인 육, 칠 등신 정도지만 오른쪽에는 왼쪽 캐릭터의 거의 반도 안 되는 길이의 이, 삼 등신입니다. 이러한 에스디의 비율은 아기와 비슷한 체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작고 귀여운 캐릭터를 그리고 싶을 때 주로 사용하기도 해요. 그럼 SD 그리는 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얼굴이 되어줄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그 밑에 원통형으로 몸체를 그려나갑니다. 에스디의 장점은 관절을 그릴 때 간략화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팔 부분을 흐물한 오징어 같이 그려도 귀여워 보여요. 두 번째 캐릭터에는 눈을 좀 더 높여주고 몸체를 조금 더 길게 그려줄게요. SD 캐릭터의 얼굴을 그릴 때는 실제 사람과 가까운 비율이 아니라 얼굴 반틈 정도를 차지하게 그려줍니다. 두 번째 캐릭터에는 첫 번째 등신 때보다는 눈을 좀 더 올려서 그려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두 번째보다 좀 더 높여서 그려보고 얼굴형을 진행해 볼게요. 에스디의 캐릭터의 얼굴을 그려줄 때는 사탕이 입안에 있는 것처럼 볼 부분을 조금 볼록하게 그려주면 조금 더 귀여워 보일 수 있어요. 두 번째에는 얼굴에 조금 라인을 넣어줄 건데 이렇게 그리면 첫 번째보다는 조금 성숙하게 보일 수 있어요. 세 번째까지 각 눈의 위치를 보면 눈 위치가 위로 올라갈수록 어색해지는 것이 보이나요? 에스디를 그릴 때는 각 다른 방법이 존재하지만 눈, 코, 입이 아래쪽에 모여있는 아기 같은 느낌에 가까울수록 제일 효과적이고 귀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몸이 조금 길다 싶으면은 취향에 맞게 조금 더 줄여주어도 괜찮아요. 여기까지 에스디 등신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실전으로 가볼까요? 자, 오늘의 실전을 도와줄 친구를 소개합니다. 피츠메이커 영상에서도 볼 수 있었던 저의 자캐 데릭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의 특징을 생각하면서 천천히 그려나가 볼게요. 우선 러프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몸의 비율은 이, 삼 정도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친구의 성격은 조금 까칠합니다. 인상을 쓰고서 건들지 마! 라고 말하는 듯한 포즈로 그려줄게요. 러프가 끝나면 선화를 해줍니다. 에스디는 앞에서 말했듯 관절의 뼈도 없이 옷의 주름도 간략하고 단순하게 표현해 주어도 괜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팔라인을 예시로 보여드리자면 관절이 흐물하게 그려진 것이 보이나요? 굳이 근육 부분을 나누어 주지 않아도 귀여운 매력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그리기 편합니다. 몸통, 손, 팔 부분의 크기도 원하는 크기에 맞추어 취향대로 진행해주세요. 눈은 얼굴의 반틈 정도를 차지하도록 그려줍니다. 눈의 형태는 캐릭터에 맞게 조금 날카로운 인상을 줄 수 있도록 그려줄게요. 에스디 캐릭터의 머리카락을 그릴 때는 오른쪽 그림처럼 가닥가닥 나누는 것보다 머리카락의 흐름에 따라 큰 덩어리로 뭉쳐서 그려주는 편이 좀 더 귀여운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캐릭터의 특징에 맞게 반깐 머리카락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 위에 더듬이까지 그려주면 완성! 캐릭터의 비율은 줄을 그어서 확인해보고 조금씩 더 줄여주어도 귀여운 나만의 에스디 캐릭터를 완성할 수 있어요. 이제 두 번째로 도와줄 친구로 폼피츠님의 단풍이를 데려왔습니다. 단풍이는 예쁜 금발, 반짝거리는 눈, 따뜻한 가을 옷차림을 하고서 커피잔을 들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캐릭터는 전반적으로 조금씩 길고 라인을 줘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좀 더 발랄하고 귀여운 느낌을 낼 수 있도록 포즈를 잡아보겠습니다.
단풍이 같은 경우에는 모자, 머그컵 등 다양하게 볼거리가 많습니다. 에스디에서 이와 같은 물건들을 잘 보이게 살려주려면 과장하여 조금 더 크게 그리기도 합니다. 물론 각자의 취향의 차이니까 굳이 크게 그리지 않아도 문제는 없습니다. 자유롭게 진행해주세요. 눈도 캐릭터의 특징에 맞게 눈꼬리를 위로 살짝 올려주었습니다. 여기까지 그려주면 단풍이도 완성! 이렇게 제 자켓 대릭과 폼피츠님의 자켓 단풍이를 그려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SD 캐릭터를 그리고 싶고 연습하고 싶을 때는 긴 등신대의 캐릭터를 켜서 옆에 두고 성격 및 특징을 파악해가며 하나씩 진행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팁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하나이라 선생님의 SD 팁이나 캐치 선생님의 팁 영상도 함께 확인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